이번 시간에는 꼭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었어 라고 하는 말이에요. 굳이 그렇게 안 해도 됐었어 라는 의미도 갖고 있어요. 이 문장을 한번 제가 읽어보면요. That was necessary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어, 이 문장은 이 문장은 necessary 이 단어가 좀 어려울 수 있어요. 이 단어는 에스에스 예요. 그래서 첫 음절의 소리가 넷이에요. 그래서 얘를 네로 발음하자면 necessary, necessary 이렇게 돼요. 근데 net 이걸로, 어, 이걸로 시작하자면 necessary, necessary 이렇게 발음이 돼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속도를 빨리 해주면 necessary, necessary, necessary 이렇게 발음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necessary 이렇게 발음이 돼야지 네로 시작해서 necessary 이렇게 가면은 that was necessary 이렇게 돼요. 그래서 콩글리시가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that was necessary 이렇게 발음해야 되는데 어, 주어 동사 끊어요. 뒤에 두 개니까 더 이상 끊어 있는 포인트 없죠. 앞에 이렇게 빨라야 돼요. 그래서 that wasn't, wasn't 빠르고요. That wasn't necessary. That wasn't necessary. That wasn't necessary. That wasn't necessary. 이렇게 그래서 wasn't, wasn't 이거를 좀 더 빠르게 읽으세요. Wasn't, wasn't, wasn't 이렇게 가야 돼요. 그래서 that wasn't 이렇게 해서 that도 빠르고 문장의 첫 단어는 좀 빠르게 짧게 읽어야 돼요. 그래서 that wasn't 이렇게 있는 게 아니고요. That wasn't, that wasn't, that wasn't 이렇게 빠르게 후룩 가요. 그래서 어떻게 돼요? That was necessary, that was necessary, that was necessary 이렇게 읽어야 돼요. 이거를 necessary 이렇게 net 하셔가지고요. Necessary, necessary 이렇게 읽어야지 이거를 내로 가서 necessary 이렇게 가면은 여러분들이 that was necessary 이렇게 돼요. 이거 완전 콩글리시죠. 그죠?